조커. 아 근데 이거 좀 왜 이렇게 복잡하냐? 근데 내가 내가 빡통인가?
왜? 나 들어가도 돼?
안 돼.
왜?
안 돼.
왜? 아, 왜?
불길해.
뭘 봐?
멸망전 같이 하자고 할까봐.
어? 어떻게 알았지?
그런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을 지금 요 타이밍에 들어와가지고 만들어지게 될 것 같아서 나 되게 몹시 불안해. 문이 열리자마자 좀 뭔가 땀이 날라고 해.
아, 나 자기랑 팀 안 해.
무거워 왜?
뭔 소리 하는 거야.
자기 받아줄 팀도 없구만 지금 여기에.
옆, 옆으로 좀 가봐줘.
근데 나는 사실 지금 방송 키고 이렇게 멸망전 얘기하는 것도 좀 마음에 좀 탐탁하진 않아.
왜 내가 자꾸 같이 하자고 해서?
아니?
어,
사실 내가 이런 거 말하면은 항상 욕을 먹는 포지션이라 가지고 에이에스티엘도 그렇고 옛날에 포커도 그렇고 나는 가만히 있어서 남들 하는 딱 그 수준만 했는데 결국 송병구 뭐 요렇게 되거든?
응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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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누가?
어?
누가 그랬는데?
아 그냥 그렇게 사람들이 본다는 거지. 양심 고백하자면 여러분들 그게 한 번 두 번 누적되니까 공방이든 뭐든 피해를 봤어요. 그래서 이번에 제가 딱 선언할게요. 저는 제가 먼저 팀 절대 안 만듭니다. 진짜로. 진짜 딱 그건 말할게요. 섭외 오면은 하는데 그 내가 먼저 팀은 절대 안 만들 거야. 왜냐면은 이게 너무 그
근데 보성이가 팀하자고 할 수도 있어. 자기 좋아해가지고.
어 그건 하지. 아 내가 말했잖아. 나는 섭외 되는 거면 하지.
그럼, 그, 그럼 내가 궁금한 게 있어. 그 팀에 내가 있어.
어.
그거 할 거야, 안 할 거야? 왜 물을 왜 떠? 아니, 나 테란전 요즘에 전승이야, 거의.
어.
왜 그래?
왜? 왜? 옷 무거운 거 입어서 그래.
저 이거 아디다스 거예요, 아디다스.
제가 사줬어요.
아디다스.
벗지 마.
왜?
어, 근데.
나 근데 허리 진짜 얇아졌지?
어.
어?
어. 하여튼 뭐 그런 것.
어, 왜 이렇게 관심이 없어?
화면에 잘 안 보여.
나한테.
지금 화면을 봐봐. 검은색 옷이라서 안 보여. 그리고 솔직하게 말해줄게. 그 허리 얇은 거는 정면에서 보면 안 되고 옆모습으로 봐야 돼. 그렇지. 옷을 훅 당겨봐. 차려 차려 차려. 자기야, 혹시 나사야?
왜?
뭐 로켓 만들어?
아, 뭔 소리야, 무슨.
아, 저...
아니, 나 진짜 허리 얇아졌거든? 어, 왜 이렇게 관심이 없어?
아니 허리가 얇아진 게 아니라 뭔가 다른 쪽에 살이 찐 것 같은데?
병구도 로켓 하나 있잖아.
난 진짜 로켓이지.
어? 어디가?
어?
어디가?
아 진짜 이거 보여줘야 돼 진짜?
어, 뭐.
딱 보면 로켓이잖아.
너무 얇은데?
어?
어?
실제로 봐, 이게 얼마나 큰데.
아니, 너무, 너무 좀 그런데?
실제로 보면. 왜?
어?
왜?
감흥이, 와- 감흥이 안 와, 자기야.
이런 걸 봐도? 이건 좀 굵은데?
병구님 꺼내보시죠라는데? 어?
제 인생을 여기서 걸라고요? <laughs>
아, 근데 부부 사이에도 키스하면 영정이야?
영정은 아니고 나는 팝이니까 이제 약간은 그냥 한 일주일 정도 주시겠지.
어.
근데 내 입술이 커서 혀 넣는지 안 넣는지 안 보일 거야.
보성이가 나한테 카톡으로 누나 아빠 키스했던데.
어?
<laughs> 키스했던데? 이러면서 나한테 카톡 와가지고 그 키스 아니고 그냥 뽀뽀한 거 아니야? 내가 막 그랬는데 그거 그냥 뽀뽀잖아요.
근데 내가 딱 말해줄게. 외국에는 뽀뽀라는 단어가 없어. 그냥 키스야. 그래서 혀 넣는 건 deep kiss, French kiss, 약간 이렇게 각도 꺾어서 하는 거.
어. 어느 외국인이랑 해봤는데 그거를 또 어?
그게 아니라 영문학과야. 영문학과. 세종 사이버대학교 영문학과야.
아 이렇게 꺾어서 하는 게 뭐 프렌치 키스라고? 이렇게 꺾어 그래 뭐
있잖아. 어, 앉아봐. 앉아봐.
이렇게 이렇게
음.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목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, 그런 거, 그런 게 프렌치 키스.
이게 뭔데? 어 그리고 딥 키스는 어떻게 하는 건데?
어?
그리고 키스 또 뭐 있는데?
뭐 스네이크 키스 뭐 이런 것도 있지.
스네이크 키스는 뭐야?
어, 일방적으로 혀 이렇게 낼름낼름 하는 그런 뭐 그런 거 있지.
병구 손 진짜 예쁘죠? 내가 이 손 때문에 흥분된다고.
Oh yeah.
왜 왜?
<laughs> 그거 왜 그렇게 막, 왜 뭐 하는 건데 이렇게.
아니 아니 준후 잼잼.
어? 잼잼이야?
어, 잼잼.
아, 잼잼.
왜? 왜? 이 사람들이 잼잼 몰라요? 애기들 잼잼 몰라? 너무하네. 뭔 골든핑거야. 아, 왜? 왜 웃는데 그것도?
아, 너무 웃겨.
어, 어. 성인 방송 다 됐어.
몽정부심 지린네.
아니, 그리고 내가 좋은 거 생각했어.
응. 뭐?
이제 시청자들한테 상황극을 추천을 받아.
어. 추천. 내가 봤을 때 그러면은 도구도 사야 될 것 같은데? 시청 아니 시청자
아니, 그럼 무슨 도구를 왜 사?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그런 거 말고 이제
아니 왜 옛날 옛날 역사 같은 걸로 해서 노예 노예 있던 시절 막 이래가지고 막 채찍질하고 막 이럴 수도 있잖아.
아니 그 그런 거 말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왜 이렇게 도구를 좋아해?
어, 어. <laughs> 뭔 소리야.
어? 맨날 바나나몰인가 뭐 이런 거 찾아보고 했잖아, 자기야.
바나나 몰, 난 뭔지 몰라. 자기 왜 어떻게 알아 바나나 몰을?
아니,
어.
통장에 있던 삼천만 원, 아니 오천만 원을 날리고 온 남편.
어.
아니 자기야, 통장에 왜 돈이 빵원이야?
어. 어, 내 계좌에 있어.
아니 자기 계좌 있는 거.
그거?
어.
내 다른 계좌에 있어.
다른 계좌 어디 있는데?
어. 키움증권.
어?
키움증권.
키움증권이 뭐야? 또 주식해?
수길 대표님한테 투자했어.
아프리카?
어.
그래서 지금 얼만데?
지금?
어.
오늘 아까 몇 달 동안 좀 마이너스인데 얼마였더라?
어. 어. 아니 얼마냐고. 그래서 보여줘봐.
미래에는 수길 대표님이랑 어깨 나란히 할 수 있을 것 같아.
어. 아니 지금 얼만데 그래서.
자기야, 한번 볼게.
지금 얼만데?
어.
아니 오천만 원, 오천만 원 있었지 통장에.
오천만 원?
어.
내 기억엔 삼천만 원이었는데.
아니 <laughs> 오천만 원이야. 오천만 원 있었는데.
상, 상한가 먹었을 때 본 거 아니야?
아니야 무슨 상한가 뭐.
상한가 먹었던 것 같은데.
아니 그냥 통장 잠그면 오천만 원이었다고.
어. 아, 그 자기야 미안해.
왜?
오늘 삼십만 원 떨어졌어. 삼천만 원에서 일 퍼센트 마이너스 먹어가지고 오늘 일 점 일일 퍼센트 오늘 떨어졌네. 근데 걱정하지 마.
어.
내일은 삼십 퍼센트.
야 진짜.
우리, 우리 수길 대표님, <laughs> 수길 대표님이 나한테 삼십만 원, 아, 삼십 퍼센트의 선물했다.
어? 아니 그만 좀 하라고 그만 좀 해.
어. 어.
어? 하루에 지금 어 얼마씩 벌어? 하루에 지금 십만 원도 못 벌었는데 사, 오천만 원을 지금 그 주식에다 날린다고?
어. 별풍선 육백 개는 중요하지 않아. 오늘 육백 개를 받아도 내일 일 퍼센트면은 삼천 개짜리 일 퍼센트라고. 걱정하지 마.
아니 말이 안 통하는데?
걱정하지 마. 자기야, 주식은 손익 실현하기 전까지 돈을 잃은 것이 아니거든.
어. <laughs> 미친 몰입이라는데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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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바로 복고되는 진짜 주식대기 같았는데.
어때? 완벽했지? 사실 기반, 어? 지식 기반, 어?
진짜 넣은 거 아니야?
안 넣었어.
아니 맨날 아프리카 티비 주식 보던데?